자, 이번에는 뽑기에 이어서 결투장 리뷰를 해볼 건데 역시나 언급한 대로 희대의 개사기캐라고 봅니다. 일단 외형 자체가 귀엽긴 하지만 그 귀여운 거랑 맞지 않는 스킬 성능이 너무 괴랄해요. 생존력은 그냥 압도적이고 몇 번 해보니까 스킬 몇 방 쓰면 조건이 그냥 사라지는 오버밸런스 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카운터도 없어가지고 제가 볼 때는 그냥 모든 영웅을 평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봐, 예지한 대로야.
일단 스쿨드 템 세팅은 간단하게, 일단 딜러는 아니지만 스킬 두 개 모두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서 필수적으로 양약을 줍니다. 그리고 방어구는 보니까 취향이 갈리던데 자체 해제능력이 있어서 상적 방어구를 줘도 되고 아니면 생존력을 더 높일 수 있게 피갑을 줘도 됩니다. 장식은 그냥 신권을 줘봤습니다. 보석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대로 마지막으로 잠재까지 이렇게 세팅해봤어요. 덱은 이제 기존 일 티어 방덱에서 메이 대신 스쿨드를 넣어주면서 린을 앞줄로 배치합니다. 그리고 트루드랑 같이 벨진이에요. 물론 이 외에는 다 세팅이 똑같기 때문에 굳이 설명할 필요 없이 바로 결투장 플레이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바로 마덱 등장. 이런데 상대로 이제 그렇지, 바로 스킬 써줘야죠. 일단 이게 횟감이기 때문에 자, 지금 사 회차감이면 개사기입니다. 이 말도 안 되죠 지금. 일단 비나 메타에서는 횟감이 진짜 중요하긴 해요.
파도에는
아, 근데 갑자기 초기화 됐네. 각성기 좀 많이 써야 할 텐데. 자, 이제 복방을 켜주고. 뭐야, 그렇지. 일단은 지금 제약 걸렸기 때문에 스킬 자동적으로 써줍니다. 자, 이제 고뎀의 급소예요. 벌써부터 무야 다 깎였는데? 자, 이제 몇 대 맞으면 바로 그냥 각성기 써가지고 끝낼 것 같습니다. 그렇지, 이거 안 맞고. 자, 다음으로 이제 같은 천상의 수호자인 트루드가 연속을 때려주면 이제 다 끝나겠죠? 일단 게임은 바로 터지겠는데 이거? 역시 빗나간 메타라 그런지 빗나간 보수. 자, 석궁 때려주면 다 잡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도 안 죽을 것 같아요. 그렇지. 자, 회복량이 미쳤죠. 이게 아무리 피 깎여도 회복하면 그만이에요. 지금 안 그래도 해자르랑 자체 피교시 회복 있는데 죽을 생각을 안 하잖아 이거. 자, 무야 깎아버리고 일단 방패 켜준 다음에 자, 지금 황막됐습니다. 자, 스킬 아래 스킬도 써줘야 돼요. 그렇지. 자, 한 번 더. 게다가 각성이 들어왔어. 잡자. 급소 공격이긴 한데 일단은 잡지 못했네. 자, 일단 이거 어쩔 수 없네요. 각성이 때려가지고 이제 턴감이나 해줍시다. 총 오 턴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벌써부터 마무리 가능. 일단 로로가 한번 평화를 좀 써보자. 오히려 지금 트롤 된다. 그렇지, 야 진짜. 생조절이 정신 나갔는데? 자, 지금 보시면 일단은 뒷줄에 있는 타라 지금 변신했는데도 바로 끝났죠. 와, 고뎀 또 들어간다.
제압 때문에 이거 딜 못 넣나? 제압 삭제하면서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사기다. 턴각 한 번만 더 가자. 이건 뭐 그냥 죽지 말라는 소린데? 자, 벌써도 턴각 완료. 이제 각성기 한 번만 더 돌아와주면 끝납니다. 자, 피기까지 되고 있죠. 나이스. 와, 진짜 생조절. 아니, 스킬 두 방 때릴 때마다 생조절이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진짜 개사기다, 진짜. 오벨인데, 이거? 나이스. 그렇지, 완벽하게 마무리. 와, 진짜 각성기 세 번 쓰는데 이거 실베스타였는데 그 느낌인데? 피일 됐죠? 와, 진짜 말도 안 돼. 자, 이번에 벨진덱. 자, 하지만 지금 버퍼가 풀 버퍼인 상태입니다. 자, 아무리 그래봤자 이제 스쿨드가 스킬 많이 때려주면 똑같이 잡아요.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일단 반감이 있긴 한데 그것보다는 지금 뱅감이 좀 사기야. 자, 반격으로 미리 무역 깎아버리고. 자, 스킬. 일단 스쿨드가 아래 스킬 때려야지 이득인데. 자, 물론 위 스킬 먼저 씁니다. 제압 때문에. 자, 횟감도 해주면서. 자, 역시 제압 삭제하는 게 제일 사기죠. 일단 벌써부터 무효가 지금 없네요. 관통기가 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이거 각성 활성화되면 반에서 지금 매력 삭제됩니다. 일단 횟감도 나이스. 그렇지, 생조절까지. 트루드 아무리 때려봤자 스쿨도 못 잡습니다. 좋아, 평타. 아, 근데 효과기 때려주지. 자, 방위까지 볼 수도 있어, 심지어. 이제 뭐 의미 없죠? 아, 근데 안 때려주네요. 자, 각성기 때려주고 턴감 해주자. 일단 이걸로 잡고. 자, 린 벌써부터 부활 다 빠집니다. 이게 물론 들어가야 되지만. 그리고 위스킬까지 써줘야 할 텐데. 자, 생주를 안 해주나? 아직은 아니네. 자, 한 대 더 맞아야 돼요, 이러면. 아, 자, 매우 아쉽다. 제압이었으면 진짜 나이스였는데. 자, 트루드 잡아봐. 그렇지, 방위 안 때려주고. 아니, 니가 써야지 이득이지. 자, 역으로 제압을 넣어주면 안 된다니까. 자, 마댕감이기 때문에 역시나 충분히 버틸 수 있죠. 방덱이 역시나 안 죽는데? 아, 그 와중에 연쇄라니. 자, 이거 버텨야 된다. 못 버티면 이거 각성기도 못 써. 잠깐만, 센데? 그렇지. 자, 지금 회복으로 계속 버티고 있네요. 아, 상대 방패를 어떻게 제거해봐. 하지만 생조절이 이 차 피이기 때문에 그대로 데미지 들어가요. 나이스, 잡았죠? 자, 자체 무효가 있고, 아니, 지금 자체 회복 때문에 우리 못 잡는데요? 그렇지. 오케이, 또 풀피. 자, 진짜 안 죽는데? 나이스, 또 아래 스킬 때려주면서. 자, 그 전에 일단 죽기 전에 잡아야 됩니다.
자, 반격만 조심해요. 이 차 피해기 때문에 역시나 막습니다. 와, 잠깐만, 진짜 회복량 미쳤는데? 아니, 회복이 계속 있으니까 상대 우리 못 잡는데요? 자, 이 차 피해. 그렇지, 야, quadra kill. 와, 정신 나갔다. 자, 버프가 꽤나 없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마덴감으로 역시나 버틸 수밖에 없죠. 자, 그럼 위스킬로. 자, 천의 광휘. 각 게이지 계속 활성화시켜주면 충분히 이기겠네. 자, 그 와중에 역행한 시간. 아래스킬 때려주면 획감 가능합니다. 나중에 또 각성 결성되면 되니까. 그냥 그 전에 게임 끝났는데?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마무리했네요. 그렇지, 끝. 일단 방역 때려주고, 자, 무예도 깎아쳐. 아래 스킬. 아, 잠깐만, 이거 위스킬 확정으로 쓰겠네. 자, 어차피 면역이니까 소용없고. 나이스. 역시 헤로 버프 제거랑 지금 급소공격이랑 고뎀이 너무 사기다. 자, 앞줄 무예는 다 끝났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또 제압 넣고 있네. 제압 연속으로 들어와주니까 답이 없네요. 이걸로 자, 고뎀 넣어주면서 아래 스킬 때렸어야 했는데, 자, 각성기라도 빨리 활성화시켜야 돼. 자, 턴감은 이제 다음 턴에 각성 결정되면 끝나겠네요. 이 다음에 각성기 한 번만 켜도 턴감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은근히 에반이랑 듀오 되는데? 자, 관통기어봤자 턴감 아닌 이상은 못 잡습니다. 자, 신성 방패 아래 스킬. 그렇지. 자, 획감 충분히 가능하죠? 자체 급소도 있고. 그렇지, 행조절까지. 상대 보니까 일단 권중인 것 같은데. 자, 각성기 켜주면 이제 완벽하게 끝낼 수 있는 거죠. 자, 앞줄에 잠깐만 이렇게 제약 걸리면? 자, 이거 무조건 위스킬 쓸 텐데? 이런 것 좀 단점이긴 하다. 턴감하고 쓰는 게 훨씬 나은데. 그냥 때려줍시다. 일단 로로킬. 자, 이것도 마댕강에 막혀요. 자, 일단 각성기 켜주고 빨리 턴감 해준 다음에, 자, 빨리 끝냅시다. 그렇지. 자, 일단 각성기를 최대한 많이 쓰는 게 나아. 무한 각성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쓰는 게 나아요. 행주들은 아직 무리인데? 그렇지. 뭐야, 잡았네? 아르스틸 또 돌아오면 될 거 아니야. 방패 효과 봐도 되고. 자, 그래도 변함없이 튼튼하게 버티고 있는 스쿨드. 자, 이제 이걸 끝났네요. 행조절까지 해준 다음에 이제 다 끝납니다. 깔끔하게 마무리해보자. 아니, 뭐야 이거. 결국에는 에반 방패로 끝나네요.
끝. 그렇지, 일단은 자, 상태 이상 일단 해제해주고, 자, 바로 고뎀 넣을 수 있죠. 아, 자, 일단은 턴감을 해줘야 되는데, 자, 진짜 아쉽네. 턴감 안 해주면 지금 손해보는 게 <laughs> 엄청 많아요. 반격. 자, 세 자리가 가장 좀 문제야. 이게 지금 뒷줄에 오 번짜리 있기 때문에 피를 못 만들어주고, 일단 피해 만들어주고 피 조절해주면 돼요. 아, 지금 턴감이 이제 돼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 이거 상태 이상 어차피 방패를 해제 가능합니다. 자, 해제해주고, 그렇지, 폭주는 또 생조절. 이제 생조절 면역할 수 있는 거 없지? 자, 그럼 우리 필승이다. 이제부터 절대 질 수가 없는 상황이 나올 겁니다. 몇 번 해봤는데 스쿨드 스킬 자체가 방득전을 위한 스킬이에요. 자, 방역 때려주고, 그렇지, 스킬 돌아와 준다면. 자, 해제이기 때문에, 와, 진짜 이것 때문에 진짜 말도 안 된다니까요. 고든도 넣을 수 있으면서 게다가 각성이 들어왔죠? 이렇게 바로 잡아버리니까 답이 없다는 겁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이런만, 이것만큼 진짜 까다로운 스킬이 없을 텐데. 자, 각성기 때려주면 되겠죠? 일단 반격으로 무력 깎아버리면서, 자, 일단 생조절이 필수인데, 자, 불굴의 방패. 나중에 또 생조절 효과 봐준대. 근데 어차피 이래봤자 결국에는 이길 수밖에 없는 게, 자, 일단 이걸로 잡아주고, 자, 이게 문제 아니에요. 이거 이러다가 그냥 아무 효과 못 보고 끝나겠네. 그렇지, 완벽. 자, 필 대고 생조절 해주면 끝나요. 자, 필 됐죠? 생조절. 그렇지, 바로 one kill. 자, 상대 아무것도 못합니다, 진짜로. 에반 이게 부활이 좀 많기 때문에 그냥 오 분 싸움 해야 할 수밖에 없겠는데? 그렇지, 자, 또 회복까지. 와, 진짜 정신 나갔다, 진짜. 이러니까 질 수가 없다니까? 상대는 이제 죽어가고 우린 안 죽어요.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아니, 잠깐만, 이거 생존을 봐주면 은근히 안 좋은데. 설마 이거 질려나? 안 되는데? 자, 이겼습니다.
둘 중 거봐, 예지한 대로야. 싸워보자고.